이사 갈 때 절대 버리면 안 되는 물건이 있습니다. 이사하고 나서 갑자기 돈이 안 모이기 시작한 집들 있죠. 그 집들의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 이사하면서 특정 물건들을 너무 쉽게 버렸다는 거예요. 예전부터 조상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이사 갈 때 함부로 버리면 집안의 복도 같이 흩어진다. 특히 재물운을 담고 있던 물건은 절대 버리지 말라고 했습니다. 첫 번째, 밥솥. 조상들은 이사할 때 다른 살림보다 밥솥을 제일 먼저 들여놨어요. 왜냐면 밥솥을 놓는 부엌에는 조왕신이 있다고 믿었거든요. 밥솥에 쌀을 가득 채워 넣으면 이 집에서 밥 걱정 없이 풍족하게 살게 해주세요. 이런 의미였죠. 심지어 밥솥만 새 집에 들여놔도 이미 이사한 걸로 쳤다고 합니다. 그만큼 중요한 물건이었다는 거예요. 두 번째, 거울. 거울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에요. 그 집 사람들의 모습과 기운을 오랫동안 비춰온 물건이거든요. 풍수에서는 특히 이사할 때 거울을 깨뜨리는 걸 굉장히 불길하게 봤어요. 그래서 오래 쓰고 깨지지 않은 거울은 꼭 같이 옮기라고 했습니다. 세 번째, 화분. 특히 잘 자라던 화분의 식물은 돈의 기운이 움직이는 물건으로 봤습니다. 반대로 죽은 식물이나 시든 화분은 나쁜 기운과 가난한 기운을 불러온다고 했고요. 그래서 건강하게 잘 자라던 화분을 그냥 버리면 그 집의 재물 흐름도 같이 끊긴다고 믿었습니다. 재물이 깃든 이 물건들 이사할 때 꼭 소중하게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. 새 집에서도 여러분의 재물운을 지켜줄 거예요.